열한 번째 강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포맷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규칙 예제를 해석하는 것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이 함수는 사용자가 데이터를 특정한 방식으로 포맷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기능은 문자열 표현을 통해 수행됩니다. 예를 들어 사용자의 입력을 통화 형식으로 포맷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준비된 예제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결과는 로컬 컴퓨터 시스템에서 설정된 통화 형식으로 표시됩니다. 다른 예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퍼센트 형식입니다. 사용한 예제를 주석 처리하고 다음 구문 주석을 해제한 뒤 실행해 보겠습니다. 결과를 보면 입력값이 퍼센트 형식으로 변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사용자 정의 숫자 형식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호는 파운드 기호입니다. 파운드 기호는 우리나라에서 샵 또는 우물정자로 말하며 이 기호는 숫자 자리 표시자 역할을 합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파운드 기호로 명칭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파운드 기호의 기능으로는 파운드 기호가 있는 위치에 숫자가 있으면 표시되지만 숫자가 없으면 아무것도 표시되지 않습니다. 또 다른 숫자 자리 표시자로는 숫자 영이 있습니다. 만약 숫자가 있다면 그대로 표시되지만 숫자가 없으면 영이 표시됩니다. 이제 실행하여 출력되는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출력되는 값을 확인했을 때 이 포맷 방식은 소수점과 쉼표도 지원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날짜 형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용한 예문을 주석 처리하고 아래의 예문을 보겠습니다. 여기서 대문자 D 인수를 사용하면 날짜가 긴 형식으로 표시됩니다. 실행하여 출력되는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긴 형식의 날짜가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소문자 D 인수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날짜가 짧은 형식으로 표시됩니다. 이렇게 대문자와 소문자로 날짜 형식 표시가 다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용자 정의 시간 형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용자 정의 시간 형식이 어떻게 표시되는지 준비된 예제를 실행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일부의 예제로 포맷 형식을 준비했습니다. 여러 가지 숫자 포맷을 보여드리며 강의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